너그 이거 아나? 옛날에 이반 파블로비치 세레다라는 행님이 계시다. 이 양반이 소련 사람인데 세계 2차 대전 때 참전해가 소련 영웅 훈장하고 레닌 훈장까지 받은 전쟁 영웅인기라. 근데 이제 이 양반 병과가 뭐 특전사 그런 거냐? 아, 그것도 아니라 취사병이었다. 취사병. 에? 그 밥 짓는 거 말이다. 아니 근데 무슨 취사병이 얼마나 밥을 맛있게 잘 지갖고 그런 훈장까지 받았냐고? 그게 아니고 이 양반이 혼자서 탱크를 맨손으로 때리 잡아가 받은 거 아이가? 에? 그러니까 이게 왜 된 일이라면 1941년에 다른 부대 아들은 전부 다 정찰을 나가보고 이바 형님 혼자 막 취사병이니까 저녁밥을 안 치고 있었지. 땀을 뿔뿔 흘리가면서 막 오후 내내 초집중을 하고 있는데 이게 갑자기 밖에서 소리가 나요. 그래갖고 이바 형님은 뭐지? 아들이 벌써 돌아오나? 이 밥도 다 아직 안 됐는데 이거 큰일 났네 이러고 있었지. 근데 자세히 들어보니까네 그냥 소리도 아니고 막 쇳덩거리가 우라라라라라 하는 소리라. 이 무슨 소린가 싶어갖고 이바 형님이 밖을 보니까네 저 멀리서 탱크가 오고 있는데 이게 또 아군도 아니고 하필이면 독일군 거라. 진지에 뭐 이바 형님 혼자비 없는데 이제 완전 삽된 거지. 그러는 와중에 밥은 끓고 있지, 불은 꺼야 하는데 막 탱크는 계속 이쪽으로 오고 있고 뭐 우야겠노? 답이 있나? 숨어야지. 그래갖고 숨어가 있는데 독일 아들이 막 취사장까지 탱크를 밀고 들어와 뿐기라. 그러더만 막 탱크 앞에 달린 기관총으로 취사장을 막 다다다다다다다 쑥대밭을 만드는데 이때부터 시시 막 이바의 형님이 보고리 차기 시작했지. 그런데 그러다가 독일 아들이 그날 저녁 밥통을 엎어붙네. 하루 종일 막 소대 아들 먹일끼라고 쎄 빠지게 고생해가 만들었는데 이게 땅에 널브러지니까 인자 막 이바 형님이 이성의 끈을 놔뿐기라. 그래갖고 바로 우했냐면 장작 팰 때 쓰는 도끼를 들고 탱크 위에 올라타뿐기라. 그러더만 이 양반이 야이 сука бляд들아, 그 밥이 어떤 밥인데 처흘리고 후이냐고 확 막 바슈카를 깨뿌까 나온나 이 빠우이들아. 입에 욕이란 욕은 다 해가매 고마 탱크를 도끼로 주 찍어뿌는 기라. 그러니까네 탱크 안에 있던 독일 아들은 이게 도대체 뭐고 하면서 밖에서 쿵쾅쿵쾅 소리는 들리는데 총인지 대포인지 알 수가 없는 기라. 그래갖고 응사한답시고 막 앞에 또 기관총을 쏘는데 이게 탱크 딱공에 올라간 사람한테 통하냐고. 어? 이바 형님이 이걸 또 보더만은 하 초로트 안에 이 сука бляд들이 하면서 쿨하게 도끼로 기관총을 또 주쉐리가 막 후아뿐기라. 그러고 여기서 끝이 아니고 이바 형님이 또 뭘 했냐면은 그 탱크 앞에 붙어있는 그 코만한 그 밖에 보는 관측창을 틀어 막아뿐기라. 그러니까 안에 아들이 이제 완전 패닉이 빠져갖고 탱크 운전수가 풀악셀을 뚜리 밟았는데 이게 또 하필이면 보급용 천막을 박아가 그대로 막 와사바리가 틀리가 막 움짝달싹을 못하게 돼뿐기라. 독일 아들은 눈도 안 보이고 막 소리는 막 쿵쾅쿵쾅 거리고 막 이제 남은 거는 막 그냥 버티는 거지. 그래갖고 막 독일 아들이 항복도 안 하고 전차 안에서 계속 개기고 있으니까네 이 형님이 지프에다가 불을 붙이가 탱크 밑에다 떼어뿌는 기라. 그러니까 이제 열기는 계속 올라오지. 연기에 막 숨은 막히고 땀은 뻘뻘 나고 막 안에 있는 아들이 못 버티고 기어 나올 수밖에 없는 기라. 그래가 한 놈씩 티 나오는 독일 아들을 로프를 가지고 줄줄이 옛날처럼 엮어가 포로로 다 만들어 뿐 기라.
그래가 나중에 정찰 끝나고 딱 돌아온 소대원들이 보니까 이게 막 완전 짱맹이라. 아니 뭐 누가 꼴랑 도끼하고 앞치마 하나 가지고 탱크를 때려잡을 수 있냐고. 아무튼 이날 소대원들은 막 이바 형님이 한 밥은 못 먹었어도 독일 탱크 안에 들어있던 보급품으로 저녁을 든든하게 보낼 수 있었단다. 그러고 이바 형님은 이 전차를 때려잡은 공로로 취사병에서 정찰병으로 보직을 변경해갖고 1945년에 혁혁한 전과를 세워가 최종적으로는 중대 사령관 직위까지 올라갔단다. 하, 이게 실화다 실화. 너는 이 취사병에서 사령관이 된 이바 형님 이야기를 왜 생각하노?
몰라도 상관없는 지식 몰상식, 다음 시간에 좀 더 재미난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